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에베소서 요약 강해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이 듣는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를 강해하기 전에 먼저 에베소에 대한 배경, 이 서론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베소는 소아시아의 대도시들 중에 하나로서 당시 로마의 이 지역 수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소아시아의 대도시들 중에서도 여러분 로마는 이 지역을 수도로 삼았습니다. 에베소는 우상인 또 아데미 숭배의 중심지로서 당시 아데미 숭배를 열정적으로 신봉하고 있었고 부유한 상업 중심지이자 광대한 항구로서 세계 무역을 담당하는 위치에 있던 곳이 바로 여러분 에베소입니다. 사도행전 19장 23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에서 이 도시를 잠깐 경유해 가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그의 조력자로 에베소에 남겨두고 떠났다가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에베소로 돌아와서 3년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며 에베소 교회를 세우게 된 겁니다. 3년 동안 에베소에 머물면서 바울이 전도를 했으니까 심혈을 참 많이 기울인 그 도시죠. 그래서 본서는 바울이 주후 61년에서 63년경, 그러니까 61, 62, 63, 3년 동안 로마 옥중에서 기록한 서신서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에베소서 1장 1절로 23절 말씀을 가지고 성도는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다라는 이 주제로 우리가 요약 강해를 나눠봅니다. 본문 1절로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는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아포스톨로스라고 합니다. 보내심을 받은 자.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직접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자기가 원해서 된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시켜서 된 것도 아니고 순전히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겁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께서 친히 세워야 하는 겁니다. 잠깐 여기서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 우리는 창세기부터 지금 요한계시록까지 지금 66권을 지금 강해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은 이미 다 마쳤고요. 저 신약은 지금 마태복음에서부터 지금 에베소서까지 지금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신구약의 통일성을 가지고 구속사 흐름이 막히지 않도록 제가 강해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체계적으로 시간 날 때마다 여러분 들으시면은 성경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환하게 여러분들에게 이 정리가 되는 줄은 그렇게 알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교회의 신실한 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실한 자는 믿는 자의 대명사입니다. 성도는 신실해야 됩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고 주님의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3절 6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바울이 우리의 구원 문제를 말하려고 할 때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원이 너무 크고 보배로우며 모든 복을 다 주셨기 때문에 측량할 수 없는 그 은혜를 찬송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라고 했습니다. 성도에게는 하나님이 이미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다. 과거 현재로, 과거 완료 시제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 복은 세상적인 복이 아니고 하늘에 속한 것이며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며 썩어질 것이 아니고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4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전에 우리 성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택해 주신 것이 제일 큰 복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예정 안에서 우리를 아들로 이미 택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겁니다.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기로 예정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서 그 기쁘신 뜻대로 성도를 예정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하게 하려고 우리를 택해 주셨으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해야 하는 겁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그 큰 긍휼과 은혜를 영원히 찬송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선택하신 목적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41장 이사야서 43장 21절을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본문 7절로 10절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성도를 구속한 것은 금이나 은같이 없을 것으로 한 것이 아니고 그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비밀인 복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성령으로 우리의 신령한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 신령한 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2장 6절로 10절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구속의 도리를 전혀 알 수가 없죠. 오히려 미련하게 보이는 겁니다. 성령으로만 하나님의 특별 계시인 복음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9절에 보니까 그 뜻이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통일되도록 예정하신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신 그 때가 찬 것을 가리킵니다. 만사에 하나님이 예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그 때가 되면 그 예정이 성취가 되는 겁니다. 다니엘서 12장 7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륜은 광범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합니다. 때가 되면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이 통일되게 하려고 하는 이 계획, 그 계획으로 예정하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통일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인류가 범죄하기 전에는 만물이 통일되어서 조화를 이뤘지만 아담이 범죄한 후에는 만물이 통일이 깨어지고 조화를 이루지 못하여서 하나님께 바로 이용되지 못하고 마귀와 죄에게 여러분 이용되고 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를 통해서 만물까지도 하나님께 바로 이용당하도록 하려는 것이 만물의 여러분 통일입니다. 11절로 12절입니다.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당신이 결정하신 뜻을 따라 주권을 갖고 모든 것을 자기의 소원대로 이루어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성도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이 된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사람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 성도들을 창세전에 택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이어서 13절 14절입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도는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2절로 4절에는 천국에 간 14만 4천 명이 다 인맞은 자라고 하였습니다. 그 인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인을 치는 자는 성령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인 혹은 말씀의 인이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어떻게 인을 치시는가? 성령께서 말씀을 믿어지게 하는 것이 인을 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인치는 겁니다. 그래서 믿어지는 자는 말씀이 심령 속에 도장이 찍힌 것처럼 새겨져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아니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수가 없지요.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을 믿도록 만드는 것이 인치는 겁니다. 이렇게 믿어지게 하시는 분이 곧 약속의 성령이요, 또 인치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하나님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기로 구약시대에 약속하였습니다. 요엘서 2장 28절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가 되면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 신약시대에도 약속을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 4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오순절날 약속대로 그 성령이 오신 겁니다. 믿는 자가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것은 믿는 자가 천국에 가서 받을 기업의 보증을 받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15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이를 인하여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 너희를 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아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갖고 서로 사랑한다는 소문이 로마 옥중에 있는 바울에게까지 들렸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여러분 기뻤겠습니까? 자기는 자신에 갇혀 있습니다. 근데 말 들어보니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갖고 서로 사랑하고 그런 난 소문이 그냥 소아시아에 쫙 퍼지니까 바울의 기분이 아마 좋았을 겁니다. 좋았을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바울이 로마 옥중에 갇힌 것도 이게 에베소 교회 성도들처럼 저렇게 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감옥에 갇힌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믿음과 사랑이 풍성한 교회는 여러분 소문도 아름다운 교회로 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서로 사랑하는 것을 바라보는 교역자는 행복하지요. 그런 교역자는 주님께 늘 감사하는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 정신을 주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영적인 지혜를 말하고 계시는 성경 말씀을 가리키며 정신은 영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계시의 영은 성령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믿는 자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십니다. 마음으로 영적인 눈을 밝혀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소망을 갖게 하시는 겁니다.
계속해서 19절로 23절입니다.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성도에게 지극히 큰 능력을 베풀어 주신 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지극히 큰 능력을 이미 베풀어 주셨고 그 능력을 믿는 자는 이미 받은 겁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내게 주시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 주신 능력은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 주신 능력이 얼마나 큰 능력인지 알려면, 얼마나 큰 능력인지 그걸 알려면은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한 능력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한 능력은 어떤 능력인가? 첫째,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신 능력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오른편에 앉게 하신 능력입니다. 셋째로 사단마귀 귀신을 이긴 능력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역사한 능력은 만물을 복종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도 자기에게 와 있는 그 능력을 사용하여서 여러분 만물을 다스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교회는 만물 위에 있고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로서 교회를 인도하심으로 거기에 순종하면 예수님의 것이 우리에게 와서 이루어지고 그것이 다시 만물에게 나가고 또 만물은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우리가 알아야 당당하게 담대하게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능력 세 가지를 우리는 활용할 줄 알게 됩니다. 또 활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부족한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반석 위에 세워주셔서 내 믿음의 분량 안에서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그래 주님께 감사와 영광으로 돌려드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